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시진핑의 연임에 아주 중대한 신호가 될 6중전회 회기가 정해졌습니다. 이로써 상하이방이 거의 평정된 것 아닌가 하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10월 18일 중공 정치국 회의를 주재하고 오는 11월 8일부터 11일까지 19차 6중전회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6중전에서는 당의 100년 분투 중대 성취와 역사 경험에 관한 중공중앙의 결의를 심의하게 됩니다. 이는 두 가지를 반영합니다. 하나는 중국 공산당이 시진핑 집권 10년 동안 이룬 성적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진핑이 연임의 장애물을 이미 제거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6중전에 역사결의란 단어가 들어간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결의는 1945년 모택동이 절대 권력을 확정할 때, 그리고 1981년 덩샤오핑이 개혁개방 노선을 정하고 과거 역사를 규정할 때, 이렇게 두 번 있었습니다. 역사결의란 단어를 사용한 건 시진핑이 모택동, 덩샤오핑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관례대로라면 중공의 6중전회는 10월에 열리는 게 맞는데 이번에는 11월로 늦춰졌습니다. 중공의 관례상 6중전회는 차기 중공 권력의 핵심 윤곽을 결정하는 회의입니다. 정치국 상임위원과 정치국 위원 인선이 여기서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2022년 중공 20대 당대회에서 표결로 확정됩니다. 중공의 표결은 아시다시피 요식행위입니다. 표결 전에 모든 사전 정지 작업이 물밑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부연 설명드리자면 이번 6중전회가 내년 20대 당대회의 시금석입니다. 따라서 시진핑이 6중전회 날짜를 확정한 것은 이미 계파 간의 쟁투가 종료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하이방 세력을 이미 평정한 것으로 봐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18대 당대회 이래 시진핑은 여러 차례 과감한 행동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19대 당대회에서는 국가주석 연임 제한 규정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후계자가 아예 없습니다. 20대 당대회에서 연임을 이룩한 뒤 종신 집권을 꿈꾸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그동안 장쩌민 정청홍의 상하이방과 치열한 권력투쟁을 벌여왔습니다. 현재 시진핑은 당정군의 권력을 한몸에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20대 당대회 인선은 시진핑이 구상한 대로 이루어지게 돼 그 권력은 모택동에 비견되거나 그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중국 공산당이 2022년 가을까지 살아남아야 한다는 전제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그의 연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시진핑은 당외 인사를 소집해 의견을 구하는 형식으로 다시 한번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18대 당대회 이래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 중앙이 전 공산당, 전국 각족 인민으로 하여금 새로운 중대 성과를 이뤄 귀한 경험을 축적하도록 했다고 칭송했습니다. 중국 특색 사회주의의 강대한 활력과 당심, 군심, 민심이 모두 뭉쳐 분발하고 있다면서 국제주의도 높이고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확보했다고 신화통신은 전했습니다. 관영 매체 시진핑 칭송 수준은 모택동, 덩샤오핑, 장저민, 후진타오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중공 베이징시 차오양구 시장 감독국이 소니 중국 법인에 대해 100만 위안의 벌금 행정처벌을 내리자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 광고법의 규정을 어겼다는 구실입니다. 국가의 존엄과 이익을 해치거나 국가 기밀을 누설하면 안 된다는 조항을 소니가 위배했다고 고지했습니다. 소니는 6월 28일 상하이의 한 광고회사와 계약을 맺고 7월 7일 22시 정각에 신형 카메라를 발표한다는 광고를 웨이보 계정에 올렸습니다. 광고 문구는 더욱 기능이 다채로워지고 마음먹은 대로 기록을 남길 수 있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니 신제품 발표 날짜가 왜 하필이면 1937년 노구교 사건 84주년인 7월 7일이냐고 중공의 샤오퍼농들이 일제히 공격을 해댔습니다. 노구교는 베이징 외곽의 유서 깊은 다리로 일찍이 마르코 폴로가 동방견문록에 소개했다고 해서 마르코 폴로 다리라고도 불립니다. 게다가 7월 7일 신제품 발표 시간이 노구교 사건 발생 시간인 밤 10시 40분과 비슷하다면서 이는 중화민족의 국치를 상기시키면서 침략 의도를 다시 드러내는 것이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샤오퍼농들은 일제가 무조건 항복을 한 8월 15일에 신제품을 발표하라고까지 항의했습니다. 그런데 소니 측이 신제품을 발표하는 베이징 시간은 미국 시간, 영국 시간, 일본 시간을 고려해 조율된 것이었습니다. 소니 중공법인은 샤오퍼농들의 비난이 쇄도하자 유감을 표했습니다. 원래 7월 7일에서 10일 사이 발표하려 했지만 본의 아니게 늦어진 것이라면서 발표를 취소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이징의 조양구 당국이 외국 기업에 대해 어처구니없는 벌금 행정처분을 내리자 일본 내 반중 감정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2020년 5월 중공의 모바일폰 메이커 샤오미가 신제품을 출시할 때 일본의 아픈 상처를 건드렸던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샤오미는 레드미 노트 9을 출시하면서 급속 충전 기능을 자랑하는 CF를 제작했습니다. 배터리 캐릭터의 남성이 풍선처럼 부풀려져 지붕을 뚫고 나오는 패러디를 했는데 이는 일본에 떨어졌던 원폭 배트맨으로 희화한 겁니다. 부풀려진 캐릭터 배트맨이 원폭이 돼 버섯 구름을 일으키는 장면까지 묘사했습니다. 이쯤 되자 일본에서는 중공이 비즈니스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900년 의화단의 난을 계기로 미국, 영국, 러시아, 일본 등 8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으로 출병하는 과정을 그린 1963년 영화 베이징의 55일입니다. 서태후가 외국의 마귀를 몰아낸다면서 의화단과 청국병사를 사죄해 베이징의 외국인 거류 지역을 포위해 공격하는 역사적 사건을 그린 작품입니다. 결국 베이징은 출동한 8개국 연합군에 함락당하고 서태후는 도주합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01년 청조는 서구 열강과 신축조약을 체결합니다. 중공은 이를 역사적 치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제정세가 당시와 아주 비슷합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서태후는 시진핑에 비유되고 맹목적 애국심으로 외국 문물이라면 무조건 공격하는 샤오퍼능은 의화단에 비유됩니다. 그리고 남지나해 등에서 미국, 영국, 호주 등과 인도, 일본이 군사적으로 압박하는 모양새는 당시에 8개국 연합군에 종종 비유됩니다. 그런데 타이완의 류치쿤이라는 학자가 쓴 八国联军乃正义之师, 8개국 연합군은 정의의 군대다라는 책이 홍콩에서 갑자기 금서로 지정됐습니다. 중화권 전체에서 역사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17일 홍콩의 친중국 매체 문회보와 대공보가 매국노의 책이라면서 집중 공격하자 곧바로 금서로 지정돼 서가에서 내려졌습니다. 문회보는 이 책이 역사를 복귀한다는 기치를 내걸고 8개국 연합군이 살인 방어를 한 것을 도외시하고 서방 열강의 침략 역사를 표백했다고 공격했습니다. 대공보도 이 책이 심각한 역사 왜곡을 하고 있다면서 홍콩 국가안전법에 따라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거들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제대로 이해하는 중화권의 양식 있는 학자들은 대부분 이 책의 내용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八国联军乃正义之师라는 이 책은 역사를 팩트 위주로 직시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1900년의 베이징을 보면 청조는 부패했고 세금은 과중했으며 의화단은 잔폭했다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국이나 서양이나 선전포고 자체가 없었다고 이 책은 서술합니다. 서태후가 기복신앙을 믿는 의화단을 사주해 외국인을 이유 없이 살해하고 교회당을 불태우는 황당한 짓을 벌인 게 발단이라는 겁니다.
8개국 연합군이 출병한 것은 냉정히 봤을 때 침략을 한 게 아니라 베이징의 자국 거류민을 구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당시 청나라 백성들 대다수는 연합군의 점령에 감사했다고 서술했습니다. 이는 엄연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당시 베이징의 백성들은 성을 점령하려는 외국군에게 사다리를 제공하고 응원했습니다. 또 1901년의 신축조약은 전쟁 화약 조약이 아니라 배상 약속이라고도 평가했습니다. 이 역시 팩트입니다. 미국의 경우 배상금을 받은 셈치고 오늘날의 칭화대학을 지어주기도 했습니다. 8개국 연합군은 중국에서 공화정이 탄생하는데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됐다고도 서술했습니다. 중공의 교과서에서는 8개국 연합군이 청조가 국력이 약해진 틈을 타 일방적으로 침략한 것이라고 서술하고 있지만 사실을 따져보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베이징의 외국인 거류민들이 의화단의 난동으로 인도적 위기에 처하게 되자 해당 국가들이 자국민을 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군대를 출병해 소란을 잠재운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게 이 책의 내용입니다. 영화 북경의 55일의 배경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시 베이징의 외국 공사관 지역 Legation Quarter는 Forbidden City, 자금성의 서남쪽에 있었습니다. 외국 사절들과 가족들이 거류하는 지역으로 여기에 서양인들의 교회도 있었습니다. 영국과 러시아, 미국이 서쪽편, 일본, 프랑스, 독일 공사관이 동쪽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서태후의 사주를 받은 의화단원들이 몰려와 외국 악귀를 몰아낸다면서 살인과 방화를 저질렀습니다. 교회에도 난입해 닥치는 대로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당시 외국인 거류 지역을 지키던 여러 나라 군인 중에는 일본인 중좌 시바 고로가 단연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동북의 아이즈번 후쿠시마 출신인 시바 고로는 중국어, 영어, 프랑스어에도 능통했는데 의화단에 포위당한 외국 거류민들을 방어하기 위한 다국적 회의에서 좌중을 압도했습니다. 각국의 지원군이 오기까지 어떻게 버텨야 하는지 여러 아이디어를 내 존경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베이징에 고립된 외국인은 민간인까지 모두 합쳐 1000명 정도인 상황에서 20만에 이르는 의화단, 청군과 대치하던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시바 고로는 의화단의 공포에 질린 3,000명의 중국인 크리스천을 외국인 편에 끌어들여 방어진을 강화했습니다. 중국인 크리스천들이 외국인 거류지역에 바리케이드를 쌓고 거들었습니다. 티엔진 등을 통해 외국인 지원군이 베이징에 당도하자 시바고로는 일본군을 자금성 북쪽으로 안내했습니다. 지대가 높아 공격과 방어에 유리하다는 계산이었습니다. 베이징에 입성한 8개국 연합군 가운데 일본군의 병력이 가장 적었지만 가장 용감했고 군기도 제대로 잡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바로 이런 점들을 눈여겨본 게 피터 플레밍, 심슨이란 영국인이었고 이를 일기로 남겼습니다. 시바고로는 나중에 베이징 포위에서 각국 거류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한 공적을 인정받아 이태리, 프랑스, 스페인, 영국, 러시아 국왕들로부터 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영국이 일본과 동맹을 맺었던 것도 의화단의 난 와중에 실력을 보여준 시바고로 덕분이라고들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